화가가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일종의 결계가 쳐집니다. 함부로 작가의 작업 공간에 가지 못합니다. 작품의 영감을 이루는 정신과 뜻과 아우라가 화가와 화가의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에 관심사가 흐트러질 법한 거리는 주지 않아야 합니다. 그 화가만의 자기장 결계는 작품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헛되고 안 좋은 기운이 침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반 물건을 만지듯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어르신들이 부정 탄다는 말을 하시곤 하는데 그림이 그려지는 과정에서도 거룩하고 신실하고 신묘한 감정을 유지해야만 완성도를 띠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림이 가진 힘의 원천이죠. 과정에서 몰입한 전문성과 마음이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그 결과물을 본 사람들도 완성도 있는 삶과 결과물을 본받게 되는 겁니다. 미술사가 오정엽.